안녕하십니까. 실전 사주풀이 시간입니다. 자, 실제 명조를 가지고 바로 사주풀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곤명입니다. 을묘년, 무인월, 경인일, 병술시. 어, 사주 공부는 물론 이론 공부는 좀 다양하게 하는 것이, 접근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음, 실제 어, 임상에서 사주 팔자 분석을 할 적에는 최대한 그 전체적인 그림을 한눈에 읽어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일간을 위시한 월지를 비롯한 전체적인 상황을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어떤 그 그림을 어, 읽어내는 것이 사주풀이의 어떤 숙달된 모습이고 또 핵심 중에 핵심이다. 우리가 뭐 사사로운 신살도 수도 없이 많지만도 그런 걸 가지고 어 사주를 읽어 사주 분석을 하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어 어떤 빙산의 일각을 가지고 어 가타부타 하는 그런 어떤 어 접근 방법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음 팔자 공부의 한계에 부딪힌다. 그래서 음 전체적인 상황, 그것이 사주가 정격이든 종격이든 어 전체적인 그림을 최대한 빨리 캐치해내는 것이 관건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한참 들여다봐서 읽어낼 수 있는 사주는 오랫동안 들여다봐도 읽어지지 않습니다. 어, 어떤 사주의 유형인가는 최대한 빠른 시간에 읽어낼 줄 아는 것이 사주풀이를 뭔가 지혜롭게 현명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지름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사주를 들여다보면 경금인데 인월에 출생하고 인날에 묘, 묘년에 을묘년이다. 그러면은 단박에 아, 경금이 과연 여기에서 뭔가 덕령 덕지 어떤 뿌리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바로 경금이 주체가 되기 어렵다. 아, 이런 것이 바로 답이 나오는 겁니다. 그 뭐 목이 강해서가 아니라 바로 칠살도 어, 강하게 어떤 그 근을 형성하고 있고, 중요한 것은 여기에 월간에 있는 무토인데 과연 내가 근이 없는 상태에서 무토, 이 편인이라는 이 인성을 과연 근으로 삼을 수 있겠는가? 그것이 핵심인데, 당연히 초보자라면은 이것을 근으로 삼을 겁니다. 그러나 음, 어느 정도 임상 경험이 충분한 어떤 숙달된 명리가라면은 이것을 근으로 삼을 수 없다는 걸 단박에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금을 생조할 수 있는 것은 이런 무토나 술토, 뭐 전부 미토, 조토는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십이운성이라는 어떤 이론 중에서 이 십이운성이라는 것은 하나의 이론일 뿐입니다. 그 십이운성에서는 무토가 인의 생지, 장생지가 되고 뭐 이런 것들 어, 로 풀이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무토가 힘이 있어서 토생금을 하지 않느냐 뭐 이렇게 본다라면은 할 말은 없습니다만은, 그거는 초보적인 단계에서는 그렇게 인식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실제 많은 경험을 임상을 해본 어떤 그런 경우에 라면, 경우에 있는 사람이라면, 어, 무토는 독단적으로 경금을 생조하기는 어렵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 무토의 경우는 그 목, 목왕절에 목에 목에 온통 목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더더욱더 무토로서의 토, 금을 생조할 수 있는 토로서의 가치는 없다라고 보면 됩니다. 어, 초목을 어떤 음, 키우는 그런 따뜻한 토는 해당될 수 있다. 초목을 보호하는, 보좌하는 그런 역할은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명조는 말 그대로 재, 재에 종하면서 관을 추구하는, 그러니까 종재관, 종재살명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종재살명. 그래서 여기서 무토는 오히려 조토에 가깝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어, 십이운성 논리에서 화토동법이라는 게 살짝 적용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화토동법이라고 무조건 화토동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토는 토고 화는 화인데 때로는 화토가 어, 어떤 같은 역할과 같은 경우에 놓여 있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도 참고로, 그럴 수 있다라고 참고로 어, 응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사, 여기에 무토는 말 그대로 조토에 가까우니까 화의 친구에 가깝다라고 예상하시고, 막 그걸 떠나서 이 정도 상황이 되면은 경금이 인월에 인날에 묘년에 을묘 관성까지 투관이 되었다면 대단히 목왕절에 목이 투관된 상태, 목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인중의 병화, 인중의 병화, 술중의 정화, 병화가 투관됐으니까 목생화로서 재관종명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를 추구하면서 관을 쫓아가니까 결국 이 사주의 체는 어, 본체는 병화 술중의 정화, 인중의 병화, 병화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맞겠습니다. 그래서 운명을 감명함에 있어서 어, 관을 어떤 그 사람의 핵심 어떤 진로로 보고 어, 뭐 직장 생활, 조직 생활, 공공기관 이렇게 평가를 해서 답을 주면은 그것이 맞는 답이다. 알량하게 어, 양, 그 양간은 쉽게 종하지 않는다는 그런 어떤 논리에 휩싸여서 술토도 인성이요 무토도 인성이 돼서 신약해 보이지만은도 무도, 인중에도 무토가 있고 인중에 무토가 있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 운명은 신약한 경금이다. 그래서 인비가 용신이다. 이렇게 봐버리면은 음, 그것은 어, 크다란 오류에 휩싸인다. 어, 경험이 있는 사람만이, 임상 경험을 충분히 거친 사람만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명조가 이 명조입니다. 그래서 이 주인공은 뭐 배우자와도 무난하게 살고 있고, 물론 배우자는 뭐 한테 기댈 수 있는 그런 팔자는 아니라고 봐야 됩니다. 아무리 종격이라도 관이 어떤 채가 된다고 하더라도 재생관에서 내가 돈 벌어서 관을 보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있지만은도 내가 근본적으로 배우자한테 의존할 수 있는 그런 정격의 관성운이 좋은 사람, 그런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배우자와도 무난히 살고 있지만 본인 자신이 공공기관에서 일하고 있는 그런 어떤 종사자로서 정년퇴직 때까지는 거기서 뭔가 나올 필요가 없는 그런 어, 또 명조고, 아무래도 물론 다른 뭐 어떤 재물을 쫓아서 다른 어떤 돈벌이를 해도 되겠지만은 또 그래도 구조상 종재관이기 때문에, 종재살관이기 때문에 음, 관의 어떤 의미를 두는 것이 더 현명하겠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운명을 어, 무토에 이렇게 눈이 가서 가서 무토가 살아있다고 보고 어, 인성을 이것을 용해가지고 이것을 이것을 용해가지고 내가 어찌 경금의 본질을 유지해 보는 것이 마땅하다 해서 이것을 용신 삼으면은 어, 사주 판단에 어, 대단한 오류가 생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